저희 DH글로벌은 2011년 광주광역시에 법인을 설립하였고 2013년 첨단산업단지에 공장을 신설하였습니다. 2015년 주식회사 두현정공에서 주식회사 DH글로벌 법인으로 변경하여 지금에 이르고 있습니다. 광주는 생활가전 분야의 우수 인력 채용이 용이하고 주변 산단이 인접하고 있어 타 업종까지 부품 조달이 용이한 지역으로 기존의 자동차 부품 사업에 이어 생활가전 제조업까지 확장하고자 투자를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광주에서 투자 확대 상담 때부터 광주광역시 투자유치과 전담 공무원들이 배치되어 적극적인 투자 상담과 인허가 과정의 애로사항을 원스톱으로 해결해 주셨고, 조기 정착을 위한 투자 보조금 70억 원을 지원받게 되었습니다. 광주 첨단 산단에 300억 이상 투자하여 2개 공장을 추가 건립하였습니다. 2016년 34명에서 현재 380여 명이 근무 중인 건실한 기업으로 일하기 좋은 기업이 되었습니다.
DH글로벌, DH글로벌 화이팅!